일반 은행들은 사실은 그 위험을 감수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돈 많은 직종 있잖아요. <laughs> 변호사, 회계사, 뭐 사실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갑작스럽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몇십만 불 갑자기 내가 현금을 만들려고 그러면 어렵지 않습니까?
의사.
힘들죠. 힘들죠.
그러니까 BDC는 그런 낮은 자세, 낮은 곳을 항상 바라보는 그런 은행이군요.
네네. 네네.
사람들을 위하여. <laughs>
<laughs> 그렇죠.
아, 진짜. 네. 지식 나눔의 장, 밴쿠버 신과의 만남. 하늘 씨, 이건이 몇 번째죠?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아, 벌써 다섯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또 중요한 분 한 분 모셨죠?
네.
어떤 분이시죠?
Money, money.
<laughs> 네.
<laughs>
사업하는 데 있어서 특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쵸.
우리가 사업을 jump up 시키고 사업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는 물론 내가 돈이 많은 건 뭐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뭐 돈이 많으세요?
그쵸. 아니요.
네, 저도 없거든요.
<laughs>
<laughs> 저같이 좀 돈이 필요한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모신 분은 BDC의 최준원 어드바이저 분을 모셨는데 본인 소개부터 한번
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BDC에서 지금 Senior Account Manager 일을 하고 있는 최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근데 그 하시는 일은 정확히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말씀하신 것처럼 돈을 빌려드리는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 파이낸싱 하면은 약간 좀 뭐랄까 좀 뉘앙스가 좀 포지티브한 것보다 좀 네거티브한 게 좀 많지 않나요?
<laughs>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 BDC에 대해서 조금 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BDC는 이제 Business Development Bank of Canada고요. 저희는 이제 정부 소유 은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저희 BDC는 정말 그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시는 분들, 캐나다에서 운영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정말 존재를 하는 은행이고요.
음,
그쪽에서 이제 저는 파이낸스 팀 쪽에서 일을 하면서 대출, 그리고 이제 뭐 비즈니스를 뭐 expansion을 하거나 그러실 때 좀 도움이 필요한 자금, 그런 쪽으로 제가 좀 도움을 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한인분들이 한 몇 분 정도 좀 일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두 분 계세요.
두 분.
저랑 한 분이 더 계시고요.
어, 귀한 분을 이제 모셨는데.
네네.
희귀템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아, 많이 바쁘시겠어요?
<laughs> 많이 바쁩니다.
한인분들이 많이 요청하시나요?
네, 제가 이제 좀 2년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제 이름, 뭐 제 연락처 이런 것 좀 많이 액세스를 받으셔가지고 <laughs> 연락이 많이들 오십니다.
오, 어깨뽕. <laughs>
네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좀 최대한 좀 잘 도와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분들이 신청하는 케이스 같은 분이 많나요?
정말 다양하세요. 다양하세요. 그 비즈니스 스테이지가 정말 다양한 것처럼 뭐 비즈니스를 시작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좀 운영을 하시다가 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뭐 두 번째 뭐 expansion을 통해서 뭐 두 번째 store를 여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property를 사셔가지고 거기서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시기 위해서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 다양한 분들이 저를 좀 많이들 찾아주세요.
음,
일반 시중은행과 BDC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네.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BDC는 우선 그 은행처럼 bank account나 credit card 그런 걸 offer 하지는 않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으신 것 같으세요. 대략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는 그 비즈니스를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를 도움을 드리는데 financing이죠. 자금, 그리고 그 운영을 하면서 어떻게 좀 잘 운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컨설팅, 코칭 그런 쪽을 두 가지에 좀 도움을 드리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아, 그러니까 BDC는 그런 돈을 우리가 예금을 하고 인출하는 그런 기능 말고, 예, 말씀하셨던 그 대출의 기능만 갖고 있는 정부 출자은행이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도 저희가 은행과도 같이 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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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은행에서도 이제 대출을 물어보신 분들께서 저희 BDC에 좀 더 적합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은행 분들도 저희한테 refer 해주시는 경우도 되게 많으세요.
음, 음.
네네.
오,
그러면 주로 어떤 분들이 그 뭐 대출을 뭐 신청을 해야 좀 도움이 좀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정확히 이 돈의 목적을 정확히 아시는 분들, 그리고 어떻게 좀 활용을 하실 수 있는지를 정확히 좀 알고 진행을 하시는 분들께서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으세요.
음,
예를 들면은 최근에 제가 도움을 드린 분 중에 한 분이 그 door manufacturing company를 운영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께서 이제 한 4년 정도 운영을 하셨는데 그 revenue 자체가 많이 좀 growth 그 트렌드가 보이고 그래서 좀 next level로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께서 하나 플랜이 그 warehouse를 좀 직접 구매를 하고 싶어 하셨던 분이 계세요.
음,
근데 운이 좋게도 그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신 그 장소에서 landlord 분이 팔려고 하는 계획을 좀 아셔가지고 그 purchase가 성립이 되셨는데 그때 저희가 100% financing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아니, 그 100% financing이라고 하는 거는 그 deposit 없이 100%다 대출을 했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그게 가능해요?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저도 참 몰랐는데 BDC 오기 전에 저도 몰랐거든요.
이야. 아, 왜 모르셨어요, 그걸? <laughs>
<laughs> 그러게요. 저도 몰랐는데. 물론 case by case고요.
네.
이분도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시면서 뭐 income이나 뭐 equity 이제 자본도 잘 쌓여 놨고 그래서 가능을 하셨던 거고요. 모든 분들이 다 100% 가능한 건
음,
아, 그렇겠죠.
아닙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은행에서 뭐 대부분 대출을 받지 굳이 BDC까지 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 하는 거죠.
네네. 저희 BDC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비즈니스를 위해서 존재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그 risk appetite라고 하죠. 그 대출을 받기 위해서 보는 그런 심사 과정, 그런 것들이 은행보다는 좀 덜 까다롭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risk appetite가 훨씬 조금 높고 그래서 대출이 좀 더 잘 나오는 편이죠.
아,
Finance를 진행하시면서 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저희 BDC는 이제 첫 1년은 이제 interest only payment가 가능하세요.
그거는 뭐죠? 이자만.
이자만 낼 수 있으세요. 네, 그래서 원금 1년은 최소 1년은 저희가 그렇게 setup을 해드려서 그 monthly payment가 덜 부담이 되시죠.
아, 그래요? 몇 년이요? 1년간은?
그쵸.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이제 더 cash flow도 훨씬 더 괜찮으실 거고요. 그 돈을 오히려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시는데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저희가 보통 이런 principal postponement를 1년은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드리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건물 안에 들어가서 이제 운영을 하기 위해서 공사가 또 필요할 수가 있죠.
아, 공사 필요하죠.
네, 그럼 그것도 어떨 땐 돈이 많이 드세요.
네.
뭐 20만 불, 30만, 50만 불, 뭐 million.
Renovation 이런 거.
그렇죠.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공사 비용도 저희 BDC는 25년 상환 기간으로도 setup을 해드릴
우와.
몇 년이요?
수가 있습니다. 25년이요.
아니 뭐 사업이 망해도 <laughs> 다시 해도 뭐 몇 번을 할 그 기간인데요?
네, 그래서 보통 이 real estate financing만 25년 상환 기간이 가능하고요.
어.
이런 뭐 renovation, construction cost는 보통 상환 기간 한 10년, 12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음,
근데 그 저희 BDC는 이제 이런 owner occupied real estate financing의 경우에는 25년까지 상환이 가능하셔가지고 이것도 이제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시는데 monthly payment가 덜 부담이 가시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음,
은행에서 보통 이제 비즈니스 loan을 이제 신청을 할 때 요구하는 서류 중에 제일 1번이 NOA, Notice of Assessment에서 그 개인 소득이죠.
네네.
그 비즈니스 소득이든지 그 서류를 요구하는데 그 서류는 사실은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충분치가 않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보고하는 데 있어서. 근데 이게 어느 정도 qualify가 안 되면 사실 다 reject예요. BDC는 뭐 NOA를 어떻게 그 평가 기준에 최우선으로 먼저 두고 보시나요?
그러진 않습니다. 저희 BDC는 그 personal income은 이제 보지는 않고요. 물론 이제 이 personal income이 어느 정도 salary를 이제 pay를 하고 그런 거는 확인은 하죠. 근데 이게 저희 debt service 이제 calculation에 income을 저희가 넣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 타 은행들이 이제 charter bank는 그거를 넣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은행에 비해서는 중요하지는 않죠. 저희 BDC는 네네.
그러면 은행은 이제 그 사람의 income 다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BDC는 그냥 사업만.
네네. 맞습니다. 네네. 비즈니스만 보죠. 네.
그러니까 근데 좀 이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또 항간에는 또 BDC가 금리가 좀 다른 시중은행보다 좀 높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뭐 그 부분에서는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네.
다른 시중은행에 비해서 금리가 높은 이유가?
어, 제 생각에는 그 큰 이유는 이제 은행 자체에서 이제 risk appetite가 높기 때문에 그 risk taking을 좀 더 하는 반면 loan이 더 잘 나오는 반면 이자율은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아, 없다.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그런 것 같군요. 네. 그 대출을 가지고 저희는 좀 내용을 모르니까 대출을 심사할 때 어떤 기준을 갖고 심사를 보통 하게 돼 있습니까?
네네. 네네. 심사할 때는 보통 이제 그 재무제표를 많이 보죠.
재무제표라고 하는 건 어떤 건가요?
네, 재무제표라고 하면은 이제 비즈니스의 financial statement, 이제 뭐 balance sheet이 있고 income statement, 비즈니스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financial 그런 situation, 포지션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서류라고.
아,
네네.
그러면 이제 financial statement를 이제 심사를 하고, 네, 그 다음에
네네. 그거를 심사를 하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이 운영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정보도 정말 중요하죠. 네네. 그리고 이제 개인 그 주주분들의 이제 크레딧을 보고요.
아, 크레딧, 아, 신용.
credit history를 보고, 네, 신용이 정말 중요하고요.
근데 그 분이 비즈니스 운영 경험, experience 이건 어떻게 됩니까?
네네. 네네. 경험도 중요하죠.
아, 중요하다는 얘기는 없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가산이 되는 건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 저희 은행에서 봤을 때 이제 경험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스타트업 financing이랑 또 아니면 좀 그 스타트업이 아닌 기존 좀 경험이 있으신 분들 그 financing이 조금 나뉘세요. 그러니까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좀 캡이 이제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의 캡이 좀 있을 수도 있고요.
아,
반면 경험이 있으시고 거기에다가 이제 재무제표도 있으시고 하신 분들은 조금 더 financing을 받으실 수 있는 그 캡이 커지죠.
비즈니스 운영한 경력이 10년이야.
네네.
예, 근데 이제 업종은 완전히 다른 업종으로 이제 하려고 하세요. 이건 어떻게 됩니까?
네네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어느 정도의 이 industry에 대해서 그 이해를 하고 계시고 어떤 플랜을 가지고 계시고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많이 여쭤보죠. 그럴 때 저희가 좀 요청을 드리는 게 비즈니스 plan이랑 income projection이라는 그 서류를 좀 많이 요청을 드립니다.
아, 여기서부터 또 어렵다.
네네.
Income projection은 어떤 건가요?
Income projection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비즈니스 플랜을 바탕으로 이제 내가 이제 이 비즈니스를 운영을 1년, 2년, 3년을 했을 때 매년 비즈니스의 income이 어느 정도 이제 매출이 나올 건지, 그리고 지출은 어느 정도 나올 건지, 그리고 그럼 남는 이제 profit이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이해도를 넘버로 이제 그 나열한 거를 이제 income projectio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아니야, 무작정 막 적는다고 그거를 다 받아주시진 않잖아요.
그거는 네.
적절한 어떤 뭐 기준이 있지 않으시겠어요? 판단하시는 기준이?
맞습니다. 그래서 industry average가 있죠. Industry standard가 있고 그런 자료는 저희 은행은 충분히 가지고 있고요.
아, 그러겠죠. 대출하시는 기관인데 뭐 마음대로 뭐 낸다고 해서 그걸 다 받아주시지는 않으시겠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자본, 자금이죠. 자금을 또 보는데 그게 이제 지금 기존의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셨던 분들은 그 비즈니스에 이제 어느 정도의 equity가 쌓였는지를 저희가 보고요. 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인 자금, 어느 정도의 개인 자금이 또 이 비즈니스에 투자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또 저희가 또 확인을 합니다.
음,
아니, 돈이 있는데 왜 대출을 받아? 돈이 없으니까 대출을 받는 거지.
그 돈을 투자를 하면서 대출이 더 필요하니까 갈 것 같은데요. 그쵸?
대부분 네, 그렇습니다.
이건 왜 쓴? 내가 아예 뭔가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없으면 대출을 안 해주신다는 얘기인가요?
어느 정도 자금이 있으셔야지 이제 좀 financing이 가능한 부분이 있긴 한데 그것도 이제 또 케이스마다 좀 다르세요. 특히 근데 이제 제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투자가 될 수 있는 자금이 저희가 좀 확인이 돼야 되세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또 많이 도와드린 분들 중에서 이제 한국 분들은 또 레스토랑 많이 운영을 하시죠.
네, 그렇죠.
네, 레스토랑 운영을 하시는데 그 기존 운영되고 있는 레스토랑을 인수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께 저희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비즈니스를 새로 시작하신 분으로서 투자를 좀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한 그 총 project cost의 한 20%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아, 그러니까 한 100만 불이면 한 20만 불 정도.
네네. 네네네.
그러겠죠?
맞습니다.
50만 불 정도를 내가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는다. 10만 불 정도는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된다.
한 10만 불 정도. 맞습니다.
근데 그 10만 불을 그냥 뭐 바로 그냥 다른 데서 빌려가지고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네. 가능은 합니다.
가능.
가능합니다.
비밀을 다 말해주시고.
그게 아니라 제가 듣기로는 뭐 한 뭐 직전 뭐 몇 개월 이런 정도의 보유 기간이 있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 드리면요. 최근에 한 분은 이제 그 8만 불 정도가 필요하셨던 것 같아요. 8만 불 정도가 필요하셨는데 지금 개인 캐시로 현금으로 그리고 뱅크 어카운트 가지고 계셨던 게 한 5만 불 정도 있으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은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서 또 좀 도움을 주신다고
음,
아,
하셔가지고 한 3만 불, 4만 불, 5만 불 이렇게 좀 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때는 이제 source of funds라고 하죠. 이 출처가 어딘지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확인을 하는 그 단계가 있으세요.
음,
저희가 또 정부 소유 기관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조금 까다롭게 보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보통 3달치, 최근 3달치의 bank account statement를 조금 요청을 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은행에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돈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음,
아,
서류상으로 나오거나 그런 거는 아니죠. 근데 은행에서 봤을 때는 이 돈을 어떻게 활용을 하실 것인지, 이걸로 인해서 어떻게 비즈니스에 베네핏이 있고 어떻게 비즈니스가 키워지거나 아니면 지금 도움이 될 것인지를 저희가 또 예, 서류상은 아니더라도 말씀을 나누면서 많이 되게 알아보는 부분입니다.
음,
네, 그 자금의 목적 그 말씀인 거죠?
네네. 그렇죠.
이 대출을 어디에 이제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거 그거를 이제 확인하신다 그런 말씀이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건 은행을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은행도 그렇고 심사 기준이 근데 그렇게 다르진 않으세요. 다르진
아, 심사
음,
않아요. 네, BDC와 은행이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고요.
기준이.
어느 정도까지 이제 저희가 그 financing을 좀 offer를 해드릴 수 있느냐의 차이죠. 근데 보는 기준은 비슷합니다.
음.
그럼 네 가지를 그 뭐 심사 기준을 봤을 때 BDC가 은행에 비해서 그러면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 겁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real estate financing을 할 때도 high leveraging으로 100% financing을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게 다른 은행은 안 돼요?
다른 은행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물론 이제
거의 안 된다는 얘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게 industry마다 조금은 다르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100% 가능한 그런 industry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 좀 헬스케어 쪽, 프로페셔널 쪽.
어, 어.
네, 그래서 뭐 닥터분들이나
프로페셔널이라는 거는 아, 그러니까 전문 직종, 그러니까 변호사, 의사 이런 분들 말씀하는 거예요?
네네, 전문 직종이죠. 네, 변호사, 의사분들, 뭐 이제 회계사분들 이런 쪽으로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BDC는 이런 분들은 이제 은행에서 많은 benefit을 받으시기 때문에 target client라고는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아,
반면 이제 뭐 manufacturing이라든지 비즈니스 expansion plan을 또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retail 뭐 그런 쪽에 계신 분들은 BDC에서 많이 도움을 받으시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위험을 회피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일반 은행들은 사실은 그 위험을 감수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돈 많은 직종 있잖아요.
그쵸.
변호사, 회계사, 뭐 의사 이런 케이스에는
의사.
네네네.
마음껏 오히려 제가 듣기로는 빌려가 주세요 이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네네네.
예, 그런 케이스가 많은데 사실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그런 분들도 뭐 당연히 돈이 필요하겠지만 small business 하면서 또 스타트업을 이제 하고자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몇십만 불 갑자기 내가 현금을 만들려고 그러면 어렵잖아요.
뭐 힘들죠.
그쵸.
힘들죠.
그러니까 BDC는 그런 낮은 자세, 낮은 곳을 항상 바라보는 그런 은행이군요.
네네. 네네.
사람들을 위하여. <laughs>
<laughs> 그렇죠.
아, 진짜, 예, 좋은 취지가 있는 그런 은행이네요.
너무
네네.
이게 설립된 배경이 있죠, 원래 BDC가.
그러니까 배경이라고 하면은 정말 이 은행 자체가 그 캐나다 내에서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존재를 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캐나다 경제가 활성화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제 존재를 하는 은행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small business가 살아야 경제가 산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어우, 맞습니다.